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클리브드 슬라임, sprinkle 슬라임, 글리터 슬라임이 제일 좋거든요. 제가 글리터 슬라임 했습니다. 진주 슬라임, 알파벳 버즈 비즈 슬라임, 컬러 젤리 슬라임 노랑, 컬러 젤리 슬라임 빨강, 컬러 젤리 슬라임 파랑. 여기 12가지 알록달록 그 케이스 20가지 토핑을 활용해서 취향대로 만든대요. 저는 이렇게 난리 나면서 했는데요. 봐봐요. 이런 반짝이 같은 거는 봐봐요. 저는 봐봐요. 이거 너무 예쁘죠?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만요. 아, 달렸어. 봐봐요. 이렇게 예쁘죠? 이거 넣어볼게요. 어우, 진짜 안 돼. 이게 너무 안 돼가지고 한 개만 꺼낼게요. 잠깐만요. 찾았다. 여기 있네. 이만큼만 해볼게요. 잠깐만요. 이거 3개 그렇고 문을 닫아볼게요. 야, 너무 쉽게 하네. 이렇게 원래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4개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빵 이렇게 해가지고 필살기 유화에 계속됩니다.